지나간 일에 후회하고 오지 않은 날을 걱정하나요? 부처님이 알려주는 지금 이 순간을 사는 법, 마음이 편안해지는 이야기. 내 작은 암자에는 시계가 없습니다. 해가 뜨면 일어나고 새가 울면 공양을 하며 달이 차면 잠자리에 들 뿐이지요. 시간은 본래 강물처럼 그저 흘러가는 것인데 어리석은 우리들은 그 강물 위에 억지로 눈금을 새기고 과거와 미래라는 이름의 댐을 쌓아 그 흐름을 가두려 애쓰곤 합니다. 혹시 당신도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라는 강상류를 하염없이 바라보며 후회의 눈물을 흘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은 아직 닿지 않은 미래라는 강 하류의 안개를 들여다보며 불안의 한숨을 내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 때문에 정작 당신의 배가 떠있는 지금 이 순간이라는 눈부신 강물의 아름다움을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시간이라는 이름의 감옥에 갇힌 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소유하고 있는 시간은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바로 지금 이 순간뿐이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있지도 않은 어제와 오지도 않은 내일의 유령에게 살아있는 오늘을 통째로 내어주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어쩌면 당신이 그토록 붙잡으려 했던 과거와 그토록 통제하려 했던 미래가 사실은 당신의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모래알에 불과했음을, 그리고 진정한 영원은 바로 지금 당신의 손바닥 위에 고요히 놓여 있었음을 깨닫게 되는 눈부신 반전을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제1부 시계탑의 죄수. 1. 시간을 조각하는 남자 시우. 그의 이름은 시우, 시간의 비라는 뜻처럼 그의 삶은 시간의 무게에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그는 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시계 장인이었습니다. 그의 손끝에서 태어나는 시계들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영겁의 시간을 정확하게 새겨나가는 예술 작품이었지요. 왕실의 시계부터 거대한 도시의 광장을 지키는 시계탑까지 중요한 시간은 모두 그의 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는 시간을 신처럼 숭배했습니다. 그의 작업실은 먼지 한 톨 허용되지 않는 성역이었고 그 안의 모든 도구는 완벽한 질서 속에서 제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는 매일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 똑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똑같은 시간에 잠들었습니다. 그의 삶에는 변수나 즉흥 같은 단어가 끼어들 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시간을 숭배하는 동시에 시간을 저주했습니다. 그에게 시간은 정복해야 할 적이었습니다. 그는 밤마다 똑같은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몇 년 전 사고로 잃은 어린 동생 시진의 마지막 순간.
가파른 산길에서 발을 헛디딘 동생의 손을 그가 단 몇 초만 더 빨리 뻗었더라면 잡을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끔찍한 후회. 그 몇 초라는 시간의 조각이 그의 영혼에 깊이 박힌 파편이 되어 평생 그를 고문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날 이후 단 1초의 오차도 단 1초의 낭비도 용납할 수 없는 강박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시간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만 있다면 다시는 그런 끔찍한 후회를 반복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의 또 다른 적은 다가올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늙어가는 자신의 모습이 시간이 자신을 이기고 있다는 증거라 여기며 두려워했습니다. 언젠가 자신의 손이 떨려 더 이상 정교한 작업을 할 수 없게 될 날, 자신의 눈이 침침해져 작은 부품을 볼 수 없게 될 날을 상상하며 그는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곤 했습니다. 그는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톱니바퀴 사이에 끼어 지금이라는 순간을 완전히 잃어버린 채 쉼없이 갈려나가고 있었습니다. 이 영원의 시계, 그리고 풀리지 않는 문제. 그러던 어느 날 늙은 왕이 그에게 마지막 임무를 내렸습니다. 과인의 생이 얼마 남지 않았네. 과인이 떠나기 전에 이 왕국의 영원한 번영을 상징할 단 하나의 위대한 시계를 만들어주게. 멈추지도 틀리지도 않는 영원의 시계를 말이네. 시우는 이 임무를 자신의 모든 것을 증명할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멈추지 않는 시계를 만들므로써 시간의 유한성을 극복하고 죽음이라는 운명에 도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지식과 기술을 쏟아부어 인류 역사상 가장 정교하고 복잡한 시계 설계도를 그렸습니다. 수만 개의 톱니바퀴가 서로 맞물려 천년의 시간에도 단 1초의 오차도 없을 완벽한 기계. 하지만 마지막 한 가지 문제가 풀리지 않았습니다. 시계의 심장이 될 시간의 추를 구동할 동력이 문제였습니다. 어떤 태엽도 어떤 기어도 영원히 움직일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닳고 멈추게 마련이었습니다. 깊은 고뇌에 빠져있던 시우는 낡은 고문서에서 한 줄의 기록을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의 끝, 시간이 멈춘 강가에 강의 심장이 만들어낸 마음돌, 심석이 있다. 그 돌은 스스로의 박동으로 영원히 진동하며 그 진동은 시간의 흐름과 완벽하게 일치한다. 시우는 이것이 자신의 시계를 완성할 유일한 해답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왕에게 허락을 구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전설 속 시간이 멈춘 강을 찾아 멀고 험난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그는 완벽한 해답을 밖에서 찾을 수 있으리라 굳게 믿었습니다.
제2부 반전, 시간이 멈춘 강가의 노파. 시우는 몇 달간의 고된 여행 끝에 마침내 전설이 말하는 시간이 멈춘 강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은 기이할 정도로 고요했습니다. 강물은 흐르는 듯 멈춘 듯 그 경계를 알 수 없었고 바람 소리마저 들리지 않는 영원한 정적만이 감돌았습니다. 강가에는 낡은 초가집 한 채가 있었고 그 앞 툇마루에는 백발의 노파 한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강에서 건져 올린 평범하기 짝이 없는 둥근 조약돌 하나를 마른 수건으로 묵묵히 닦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움직임은 너무나도 느려서 마치 정지된 그림처럼 보일 정도였습니다. 시우는 그녀가 전설 속 마음돌을 지키는 현자일 것이라 생각하고 다가가 공손히 물었습니다. 어르신, 저는 영원의 시계를 만들고 있는 시계 장인입니다. 이 강에만 존재한다는 영원히 진동하는 마음돌을 찾아왔습니다. 부디 그 돌을 제게 내어주십시오. 노파는 고개를 들지 않은 채 돌을 닦으며 나지막이 대답했습니다. 젊은이, 이 강에는 그런 돌은 없네. 시우는 절망했습니다. 없다니요. 분명히 기록에. 기록이 그대를 속였거나 그대가 기록을 잘못 읽었겠지. 노파의 목소리는 강물처럼 어떤 감정의 동요도 없었습니다. 시우는 허탈함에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그의 모든 노력이, 그의 마지막 희망이 물거품이 되어버린 순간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 이야기의 반전입니다. 노파는 시우를 가만히 바라보다가 자신이 닦고 있던 평범한 조약돌 하나를 그에게 건네주었습니다. 젊은이, 그대가 찾는 것이 정령 돌인가 아니면 영원한 진동인가? 노파의 질문은 시우의 머리를 날카롭게 찔렀습니다. 영원한 진동은 특별한 돌멩이 안에 있는 것이 아닐세. 노파는 자신의 가슴에 조용히 손을 얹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 그대의 가슴 속에서 뛰고 있는 그대의 심장 박동이라네. 시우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노파는 말을 이었습니다. 그대는 시간을 통제하고 시간을 이기려 했지만 가장 완벽하고 정확한 시계는 이미 그대 안에 있었음을 몰랐구먼. 그대의 심장은 그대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우주의 리듬에 맞춰 정확하게 시간을 새겨오지 않았는가. 그대는 과거의 상처 때문에 그대의 심장이 뛰는 소리를 듣지 못했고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그대의 숨결이 드나드는 것을 느끼지 못했네. 그대는 지금 이 순간이라는 가장 위대한 보물을 발밑에 둔 채 세상 끝까지 헛된 돌멩이를 찾아 헤맨 가장 어리석은 나그네였던 게야.
노파의 말은 시우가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지식의 탑을 단숨에 무너뜨리는 거대한 망치와도 같았습니다. 그가 찾아 헤맸던 영원한 동력은 밖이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의 생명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1. 조약돌을 닦는 시간. 시우는 그 강가에서 노파의 곁에 머물기로 했습니다. 노파는 그에게 아무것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저 매일 자신처럼 강가에 앉아 조약돌 하나를 골라 묵묵히 닦으라고만 했습니다. 처음 며칠 동안 시우는 고통스러웠습니다. 그의 머릿속은 온갖 생각들로 가득 차 단 1초도 가만히 앉아있을 수 없었습니다. 나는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왕과의 약속은 어떡하지? 이런다고 뭐가 달라지지? 하지만 그는 노파의 고요한 모습을 보며 묵묵히 돌을 닦았습니다. 그는 오직 돌의 차가운 감촉, 물이 손가락을 스치는 느낌, 돌과 천이 마찰하는 소리에만 집중하려 애썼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의 마음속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를 괴롭히던 과거의 기억과 미래의 불안이 강물의 소리 속으로, 바람의 흐름 속으로 조금씩 녹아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의 마음은 점차 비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텅 빈 마음 속에서 그는 비로소 듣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심장이 쿵, 쿵, 쿵 하고 고요하지만 힘차게 뛰고 있는 소리를, 자신의 숨결이 스으, 하아 하고 우주의 리듬에 맞춰 드나드는 소리를 그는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멈춘 강의 의미를. 그것은 시간이 물리적으로 멈춘 곳이 아니라 별표, 별표 과거와 미래에 대한 모든 생각을 멈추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존재하는 마음의 상태, 별표, 별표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상처 입은 돌의 아름다움. 어느 날 시우는 강가에서 유난히 못생기고 한쪽이 깊게 패인 상처를 가진 돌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무심코 그 돌을 주워 평소처럼 닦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돌을 닦고 또 닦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돌의 거친 표면이 점점 매끄러워지면서 그 깊게 패인 상처 자국이 마치 밤하늘의 은하수처럼 가장 아름답고 신비로운 무늬로 변해가는 것이었습니다. 시우는 그 돌을 손에 쥔 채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그 상처 입은 돌 속에서 자신의 동생 시진을 잃었던 그 아픈 상처를 보았습니다. 그는 평생 그 상처를 감추고 없애버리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 상처야말로 자신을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하게 하고 삶의 유한함을 깨닫게 하여 자신을 더 깊은 인간으로 만들어준 가장 소중한 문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과거를 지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상처를 기꺼이 껴안았습니다.
제3부 심장이 뛰는 시계. 1. 새로운 설계도. 강가에서 돌아온 시우는 예전의 시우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가장 먼저 자신이 그렸던 영원의 시계의 완벽한 설계도를 자신의 손으로 찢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새로운 시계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새로운 시계는 수만 개의 복잡한 톱니바퀴 대신 아주 단순한 몇 개의 부품으로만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계의 심장, 시간의 추 자리에는 그가 강가에서 닦았던 그 상처 입은 조약돌을 매달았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시계의 소리였습니다. 예전에 그는 소리 없이 완벽하게 움직이는 시계만을 최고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가 새로 만든 시계는 똑딱똑딱 하고 마치 살아있는 생명의 심장처럼 고요하고 규칙적인 소리를 냈습니다. 이 살아있는 시간을 선물하다. 시계가 완성되던 날, 시우는 그것을 들고 왕을 찾아갔습니다. 왕은 자신이 기대했던 화려하고 거대한 시계가 아닌 소박하고 작은 나무 시계가 놓여 있는 것을 보고 실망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그대가 말한 영원의 시계인가? 아닙니다. 폐하, 시우가 대답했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이 시계 또한 언젠가는 멈추게 될 것입니다. 왕의 얼굴이 노여움으로 붉어졌습니다. 시우는 당황하지 않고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폐하, 이 시계는 폐하께 영원보다 더 소중한 것을 선물할 것입니다. 바로 살아있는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그는 왕에게 시계의 똑딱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라고 청했습니다. 폐하, 이 소리가 들리십니까? 이것은 시간의 소리이자 바로 폐하의 심장이 뛰는 소리입니다. 이 시계는 폐하께 매 순간 당신은 지금 살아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줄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소유할 수 있는 시간은 영원이라는 환상이 아니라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바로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낼 때 우리는 비로소 영원 속에 머무르게 되는 것입니다. 시우의 말을 듣는 동안 늙은 왕의 눈가에 조용히 이슬이 맺혔습니다. 그는 평생을 왕국의 영원한 번영이라는 미래의 꿈과 과거의 위대한 업적이라는 기록 속에 갇혀 살아왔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지금이라는 순간을 온전히 살아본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왕은 시계를 자신의 침실 가장 가까운 곳에 두라고 명했습니다.
그날 이후 왕은 매일 밤 시계의 똑딱 소리를 들으며 자신의 살아있는 심장 박동을 느끼며 평화롭게 잠이 들었다고 합니다. 결론, 당신의 심장 소리를 들어라. 여러분, 당신이 찾아 헤매는 행복과 평화는 과거의 후회를 지우거나 미래의 불안을 통제함으로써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끄러운 세상의 소음 속에서도 고요히 당신 안에서 울려 퍼지는 당신 자신의 심장 박동 소리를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부디 잠시 멈추십시오. 그리고 눈을 감고 당신의 숨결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당신이 진정으로 소유하고 있는 유일한 시간, 당신이 진정으로 살아있는 유일한 순간, 그 경이로운 지금을 온전히 느끼십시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이번 생을 가장 잘 보내는 가장 위대하고도 가장 단순한 비법입니다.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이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로운 마음의 실천입니다. 감사합니다.